얘들아, 안녕? 너희들은 사계절 중에 뭘 가장 좋아하니? 나는 여름을 좋아해. 여름에는 바다나 계곡에서 수영을 할 수 있잖아. 놀다가 지치면 나무 그늘에 누워서 쉬는 게 최고야. 그런데 이 시원한 나무 그늘을 혼자만 쓰려는 욕심쟁이가 나타났어. 욕심쟁이의 마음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같이 생각해보자. 옛날 어느 마을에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할아버지는 뭐든지 혼자만 가지고 싶어 했어요. 심지어 남의 것을 뺏기도 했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무더운 여름날 할아버지는 부채질하며 집을 나섰어요. 집 앞에 커다란 느티나무가 한 그루 있었거든요. 시원한 나무 그늘에 들어가면 더위가 싹 달아났어요. 할아버지는 나무 밑에 돗자리를 폈어요. 그리고 벌러덩 드러누워 낮잠을 잤어요. 나무 그늘에서 잠시 쉬었다 가려던 마을 사람들은 그냥 돌아서야 했어요. 때마침 이웃마을 총각이 그 곁을 지나갔어요. 총각은 그늘에서 잠깐 땀을 식히려고 나무 밑으로 들어갔어요. 총각이 오는 바람에 할아버지는 잠이 깼어요. 네, 이 녀석. 내 그늘에 왜 마음대로 앉느냐? 썩 비켜라. 할아버지가 화를 내자 총각은 당황했어요. 어떻게 이 나무 그늘이 할아버지 거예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조금도 물러서지 않았어요. 이 느티나무는 우리 할아버지가 심으신 거야. 그러니까 내 거지? 당장 나가. 총각은 어안이 벙벙했어요. 두 사람이 옥신각신 다투는 것을 본 마을 어린이들이 총각을 말렸어요. 아저씨가 양보하세요. 저 할아버지는 원래 뭐든지 다 자기 거라고 해요. 맞아요. 내가 잡은 물고기도 자기가 먼저 받은 거라면서 빼앗았어요. 그 말을 듣자 총각은 더욱 화가 났어요. 정말 욕심쟁이네. 단단히 혼을 내주어야지. 총각은 할아버지에게 꾸벅 인사를 했어요. 아이고, 용서하세요. 제가 모르고 실수를 했네요. 그런데 저도 그늘이 필요한데 어쩌죠? 이러면 어떨까요? 이 나무 그늘을 저한테 파세요. 그 말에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귀가 솔깃했어요. 뭐? 나무 그늘을 돈 주고 사겠다고? 네, 그렇다니까요.
할아버지는 속으로 총각을 비웃었어요. 생각지도 않게 돈을 벌 기회를 놓칠 수는 없었지요. 좋아, 그늘을 팔겠네. 하지만 나중에 딴소리하면 안 되네. 취소는 안 되니까. 예, 걱정 마십시오. 얼마면 되겠습니까? 흠, 그늘이 널찍하니 닷냥은 받아야겠네. 닷냥은 제법 큰 돈이었어요. 하지만 총각은 두말 없이 닷냥을 내밀었어요. 할아버지는 무척 기뻐하면서 그늘을 내주었어요. 혼자 남은 총각은 어디 두고 보자고 씩 웃었어요. 시간이 지나고 해가 기울기 시작했어요. 나무 그림자가 서서히 할아버지의 집마당으로 길게 드리워졌어요. 이야, 신기하다. 저녁이 되니까 그늘이 더 넓어지네. 총각은 나무 그늘을 따라 할아버지 집마당으로 들어갔어요. 해가 더 기울자 그늘은 마루 위까지 드리워졌지요. 총각은 마루 위로 올라가 벌러덩 드러누웠어요. 그늘 한번 시원하구나. 이거 참 잘 샀다. 그 모습을 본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남의 집 마루까지 올라오면 어쩌나? 어서 썩 내려가지 못해? 할아버지가 펄펄 뛸수록 총각은 당당하게 말했어요. 저는 제가 돈 주고 산 그늘을 따라온 것뿐인데요. 할아버지는 기가 막혔지만 할 말이 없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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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닷 양을 돌려줄 테니까 그만 돌아가게. 그러나 총각은 고개를 내저었어요. 아까 취소는 절대 안 된다면서요. 약속한 대로 그늘이 닿는 모든 자리가 제 거예요. 총각은 할아버지의 방에 들어가 콜콜 잠을 잤어요. 이 소문은 널리 퍼졌어요. 모두가 그늘을 판 할아버지를 손가락질하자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비로소 잘못을 뉘우쳤어요. 다시는 나무 그늘을 혼자 차지하고 욕심부리지 않겠다고 약속했지요. 그제야 총각은 집으로 돌아갔고 나무 그늘은 마을 사람 모두가 누리는 장소가 되었답니다. 그늘을 돈으로 사고 판 이야기 재미있었니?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잘못을 깨달아서 다행이야. 앞으로 마을 사람들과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 기쁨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말처럼 말이야. 얘들아, 어서 터치존으로 나와봐. 재미있는 놀이를 시작한대. 우리 함께 신나는 놀이 해보자.